안녕하세요, 칠성가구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고깃집, 식당, 포차 등에서 인기 있는 의자, 드럼 의자를 소개하겠습니다. 제품 사이즈는 가로 사백십오, 세로 사백삼십오, 등받이 높이까지 육백구십오이며 플라스틱 사철 제품입니다. 통 색상은 검정, 백색, 자주색 세 종류가 있으며 방석 재질은 인조가죽 의자입니다. 제품은 등받이 의자와 보조 의자 두 종류이며 옷이나 가방 등을 보관할 수 있게 하부가 통으로 되어 있습니다. 고정 방식은 방석과 바닥 통을 핀으로 연결하면 됩니다. 제품을 고정핀을 연결하여 배송을 하면 부피를 많이 차지하여 미조립 상태로 발송됩니다. 핀만 끼우시면 되는 거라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. 그럼 영상으로 제품을 확인해 보세요. 이상으로 드럼 의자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칠성가구 매장에서는 다양한 인테리어 가구를 취급하며 온라인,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다양한 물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